밀크티.
어, 꿀꿀이. 원기둥이나 원뿔 겉넓이 구하는 공식이 잘 안 외워져요 라고 했습니다. 네, 공식을 달달 문자로 외우는 건 진짜 비추. 원기둥 볼까? 보통 원기둥이랑 원뿔은요, 겉넓이 구할 때 어떻게 구하죠? 펼칩니다. 펼쳐요. 자, 얘 펼치면 이거 선생님 원기둥 하면은 꼭 참치캔 같은 게 생각나. 참치캔 뚜껑 따고 옆면 쫙 펼치고 그러면은 원하고 직사각형 하나하고 원 두 개 이렇게 나오잖아. 그 다음에 원뿔 전개도 펼치면 뭐 나와요? 이렇게 나오죠. 그죠? 그러면 여기에서는 우리 제자 뼈대를 세우면 됩니다. 일단 어떻게 뼈대 세우냐면 겉넓이를 구할 때 그냥 여기 이렇게 계산하고 여기 계산하고 여기 계산하고 선생님이 제일 싫어하는 방법. 자, 일단은 두 밑넓이, 하나의 밑넓이를 두 배하고 여기 옆넓이를 더해주면 된다. 이렇게 뼈대 세워서요. 딱 줄 그어주세요. 그래서 그 위에다가 계산식을 쓰면서 계산하면 실수를 훨씬 줄일 수 있습니다. 얘도 마찬가지로 겉넓이를 구하는 방법은 옆넓이 더하기 그 다음에 밑넓이. 그리고 선생님이 요거 옆넓이 구하는 됐다 쉬운 공식이 있어요. 자, 그건 시간 관계상 설명이 좀 기니까 체크 체크로 오세요. <laughs> 네, 거기에서 비법을 담아놨습니다.